고작 육천만 원 무서워서 투자 못하는 겁니까? 쫄지 마십시오. 부자가 되려면 그릇을 크게 가지셔야 돼요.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자 고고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. 이 주택이 되면서 생기는 보유세와 양도세 등 각종 조세 부담을 고려하면 어중간한 두 채보다 똘똘한 한 채로 투자하는 게 낫지 않나요? 장위나 월계에 두 채 투자할 돈으로 마용성 한 채 투자하는 게 나을 듯한데 여기에 대한 전문가님의 견해도 궁금합니다 해주셨습니다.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댓글 달아주신 이 영상은 앞전에 제가 일 주택이 아닌 이 주택으로 가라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. 못 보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고 다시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답변부터 드린다면 마용성 일대 똘똘한 일 주택보다는 저는 조금 더 하급지라고 하더라도 장위동 일대 아파트 두 채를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시는 게 자산 증식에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당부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영상을 직관적으로 그냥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지금 놓여진 상황들은 전부 다 다 달라요. 사람마다 개개인의 사정들이 있고 포트폴리오가 전부 다 다른데 이 하나의 영상으로 아예 완전히 확답 짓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따라서 자산 증식이라는 큰 틀에 대한 내용으로만 이해를 하시고 개별적으로 상담을 꼭 받아보시는 걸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마용성 대장급 아파트라고 해서요, 한 채를 좀 지칭을 했습니다. 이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를 예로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장위동 쪽 아파트를 조금 비교해 볼 텐데, 이쪽이 이제 장위 뉴타운입니다. 그리고 이 바로 앞쪽이 이제 꿈의 숲이라는 공원이고요. 그 바로 앞에 이 코롱 하늘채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거의 신축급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바로 옆에는 대명루첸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장위 뉴타운에 속해 있는 아파트는 아닙니다. 이천팔 년식이기 때문에 지금 벌써 십오 년 차가 가까이 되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앞전에 봤던 마포 일대의 대장급 마래푸와 장위동 일대의 하늘채와 대명루첸을 좀 비교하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라는 아파트를 앞전에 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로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래푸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삼십 평대 기준에서 십구억 정도 나와 있고 전세는 약 십일억 오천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. 따라서 투자 금액은 약 칠억 오천 정도로 형성하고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마래푸와 비교할 만한 아파트는 B라는 아파트였죠. 앞전에 봤던 장위동 일대 장위뉴타운 코롱 하늘채 아파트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하늘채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매 금액 삼십 평대 금액이 약 십삼억 정도에 나와 있고요. 전세는 약 팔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. 따라서 투자 금액은 얼마 되는 거죠? 약 오억 정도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에 앞전에 또 바로 옆에 본 아파트가 있죠. 십오 년 가까이 되는 연식의 아파트입니다. 장위 대명루첸 아파트인데, 이 대명루첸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매 금액이 약 십억 오천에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전세는 현재 칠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. 따라서 투자 금액은 지금 이억 오천 정도로 형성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투자 금액이 마레프와 동일하게 칠억 오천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자산의 크기는 수익률과 비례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앞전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수익률은 어떤 지역이건 어떤 아파트건 지금 상승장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. 오히려 저기 강북 지역 일대에 있는 노도강 일대가 강남 지역 일대의 수익률보다 훨씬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즐비합니다. 본인의 집값이 덜 올라갔다라고 체감하는 것 자체는 본인이 자산의 처음부터 크기가 작았기 때문에 그랬다. 예를 들면 삼억짜리 아파트가 이백 퍼센트 상승하면 육억이 된 건데, 만약에 십억짜리 아파트가 이백 퍼센트 똑같은 수익률로 상승을 했다면 이 아파트는 이십억이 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만 봤을 땐 체감적으로 굉장히 적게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수익률은 똑같다, 똑같다. 그럼 만약에 이 마레프 아파트를 십 년 이후에 매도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십 년 동안 지금처럼 약 이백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A 아파트는 이백 퍼센트 상승을 했으니까 나중에 양도가액이 약 삼십팔억 정도가 되는 거죠. 여기에 B 아파트도 이백 퍼센트 똑같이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 십삼억이 이백 퍼센트니까 약 이십육억이고요. 여기에 C 아파트도 동일하게 십억 오천에 이백 퍼센트 상승을 해서 이십일억 정도가 양도가액으로 잡히는 겁니다. 따라서 B와 C의 양도가액 합산액은 약 사십칠억 정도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마레프 A 한 채를 보유한 것보다 B, C를 두 채를 보유한 게 자산 총량의 합산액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자산 총량이 크면 클수록 나중에 수익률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그러면 취득세부터 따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, A 같은 경우에는 구억이 초과되는 부분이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약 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취득세율을 냅니다. 그렇다면 약 육천삼백만 원 정도가 취득세로 내게 되는 상황이고요. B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십삼억 구억이 초과되다 보니까 삼 점 삼 퍼센트에 약 사천이백만 육백만 원 정도가 취득세로 발생이 되는 겁니다. 여기에 C주택 같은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의 이 주택이다 보니까 팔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냅니다. 이 팔 점 사 퍼센트 십억 오천으로 계산을 하다 보면 팔천팔백만 원이 발생이 되고, B와 C의 취득세 낸 합산액은 약 일억 삼천 정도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취득세로만 본다면 A주택 한 채 취득할 때 육천삼백만 원 내는 거와 B와 C 두 채 취득세 일억 삼천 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절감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일 주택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방향이지 않냐라고 질문을 주셨지만, 우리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셔야 됩니다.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숲을 보셔야 돼요. 숲을. 자, 그러려면 세 번째, 양도세를 계산하셔야 되는데, 양도세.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A 같은 경우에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십 년 이후에 이백 퍼센트 상승을 해서 매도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약 삼십팔억의 양도가액에 취득가액 십구억 빼니까 똑같이 시세 차익이 십구억이 나는 겁니다. 그런데 투자자이다 보니까 거주는 못하겠죠. 따라서 십구억의 양도세를 계산을 해보면 우리 취득세를 낸 게 육천삼백만 원이 있습니다. 이거를 경비로 털고 계산을 해봤더니 A 같은 경우에는 약 팔억 삼천만 원 정도가 양도세로 발생이 되는 겁니다. 여기에 B와 C가 있는데 당연히 B보다 C를 먼저 매도해야지 유리하겠죠. 액수가 조금 더 작다 보니까 자산 크기가. 그런데 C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예요. 지금 매도하게 된다면. 그런데 미쳤다고 투자자가 지금 단타로 조정대상 지역에 들어와가지고 바로 팔겠습니까? 말 같지 않는 얘기죠. 비규제이면 몰라도 지금 이런 투기과열 지역 내에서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 보려고 이걸 지금 팔겠다? 그런 투자자는 없습니다. 따라서 십 년 이후에 양도세 정책에 따라서 매도 시점을 반드시 잡을 거다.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. 원래 양도세는요, 기본세율입니다. 기본세율. 중과라는 제도가 원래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십 퍼센트씩 중과가 됐고 이제는 이십 퍼센트가 중과가 됐습니다. 이제는 장특공제까지 엄청나게 축소했어요. 아니 원래 법 취지가 기본세율인데 갑자기 정책이 계속 계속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나중에 십 년 이후에 부동산 시기가 좋지 않을 때 그 시기는 지금과 똑같은 규제로 규제하겠습니까? 그때 가면 당연히 원상태로 복귀한다. 지금 이 정책이 계속 바뀌듯이 나중에도 정책이 계속 바뀐다고요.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으면 부동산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서 잠재되어 있던 이 유동성을 시장에 유통해야 돼요. 유통해야 돼요. 그러려면 어떤 정책을 써야 되는 겁니까? 부양정책을 쓸 수밖에 없다. 부양정책을. 따라서 부양정책에 따라서 또 세금적인 완화, 다시 원상태로 다 복귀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당연히 이 C라는 상품은 기본 세율일 때 팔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러면 C는 취득가액 십억 오천에 양도가액 이십일억 아닙니까? 그러면 양도차익이 똑같이 십억 오천이고 십억 오천에 다행히 취득세를 많이 냈어요. 팔 점 사 퍼센트로. 이거 나중에 경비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팔천팔백만 원 경비 처리하면은 십억 이하의 구간으로 형성이 됩니다. 따라서 사십이 퍼센트의 양도세율을 매길 수밖에 없고 세금은 약 사억 정도로 나온다. 사억 정도. 자, 여기서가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. 양도가액이 이십일억이었습니다. C 아파트가 이십일억에 전세 칠억을 나중에 매도할 때 내줘야 되겠죠. 전세 칠억 내주면 얼마 남습니까? 약 십사억이 남습니다. 십사억에 양도세 사억 나와요. 양도세 내면 내 자본금이 십억이 남습니다. 십억. C에서 십억이 남아요. 이 십억 갖고 뭐 할 수 있냐? B 아파트에 전세 팔억 내줄 수 있나요? 없나요? 내줄 수 있어요. 내줄 수 있으면 여기 어떻게 할 수 있죠? 더 전입할 수 있어. B 아파트에 전입할 수 있다고. 그러면 따라서 B 아파트는 뭘 할 수 있습니까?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. 비과세. 이거 비과세 받을 수 있다고. 비과세. 양도세를 지금 기준에서 생각하시는 그 멍청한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? 당연히 세금적인 유리한 측면이 나왔을 때 매도할 타이밍을 갖는 거죠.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양도 차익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한테는 훨씬 더 유리한 조건 아닙니까? 그러면 A, B, C 전부 다 십 년 이후에 시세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내 손에 쥐는 현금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? 자기 자본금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 같은 경우에는 양도가액이 삼십팔억이었습니다. 이 삼십팔억에 양도세 팔억 내면 삼십억이 남습니다. 삼십억에 전세 빼줘야 되겠죠. 전세 십일억 빼줬다라고 가정한다면 남는 자본금이 얼마 돼요? 약 십구억 정도밖에 안 남아요. 그런데 이 반면에 B와 C를 계산을 해본다면 C 같은 경우에 이십일억이라 그랬죠. 양도가에 이십일억에 전세 칠억 빼줘서 십사억이 남고 십사억에 양도세 사억 빼면 약 십억 정도 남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 십억 갖고 어떻게 해요? 전세 팔억을 빼줬죠. 팔억을 빼면 나머지 이억이 남습니다. 그 이억이 남는 금액과 함께 B에서는 양도가액 이십육억 아닙니까? 근데 얘는 뭐예요? 이거 전부 다. 이거 비과세라고. 비과세. 비과세. 그럼 따라서 이십팔억이라는 자본금이 형성이 되겠죠. 이 양도세도 마찬가지 고가주택 비과세 계산을 해야 되지만 당연히 한 번 또 전입하면 오래 거주할 목적이 있기 때문에 장특공제는 지금의 장특공제가 아닙니다. 십 년 이후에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. 양도할 때 양도 기준에 따라서 양도세는 바뀌기 때문에 지금 기준으로 따지시면 안 돼요. 따라서 자본금은 얼마나 차이 나요? 약 구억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 아닙니까? 차이가.
그럼 따라서 뭐예요? 자산의 크기가 당연히 수익률과 비례하는데 자산의 총량이 많아야 되겠죠. 그러려면 총량이 많아야 시드가 커지기 때문에 수익률이 비슷하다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조건들로 인해서 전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건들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네 번째, 아, 종부세 그러면 그 십 년 동안 종부세 내야 되는데 종부세는 계산 안 하십니까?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계실 거예요. 자, B와 C 같은 경우에 지금 매매 금액이 십삼억, 십억 오천이 아닙니다. 이거는 호가예요. 어, 호가인데 만약에 십삼억까지 올라갔고 십억 오천까지 올라갔다 가정하고 공시가격 칠십 퍼센트로 잡는다라고 한다면 종부세 일 년에 얼마 나오냐면 약 천칠백만 원 나와요. 천칠백만 원. 그런데 이 천칠백만 원 본인 자금으로 다 내실 겁니까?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본인 자금으로 본인 근로소득으로 종부세를 다 충당하겠습니까? 말도 안 되죠. 임금이 그렇게 많이 상승합니까? 이거 안 올릴 거예요? 물가가 상승하는데 얘 안 올려요? 얘 이 년에 오 퍼센트 올려요. 최소 오 퍼센트 올립니다. 오 퍼센트 올리면 얼마죠? 팔, 오, 사십, 사천만 원 올라갑니다. 그럼 C 같은 경우에는 칠억에 오 퍼센트 올리면 삼천오백만 원 올리지 않습니까? 이 년에. 그리고 그 뒤에 이 년 뒤에는 내 맘대로 올릴 수 있어요. 내 맘대로. 다만 우리가 오 퍼센트씩 올렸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그럼 합산액이 얼마입니까? 합산액이 사천만 원이에요. 사천만 원. 일 년에. 일 년에 사천이라고 일 년에. 그러면 전세보증금 증액으로 종부세 충당할 수 있나요? 없나요? 충당할 수 있다고요. 충당할 수 있다고. 얘는 안 올라갑니까? 얘는? 얘는 안 올라가요? 물가 상승하면 당연히 전세 금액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. 전세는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. 물가가 올라가면 전세는 올라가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소비자 물가에 전세와 월세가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당연히 올라가죠. 당연히. 따라서 이 주택으로 가야지 훨씬 더 자산 증식에 유리한 측면이 굉장히 크다. 근데 이 또한 마찬가지 직관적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. 본인의 수준과 본인의 자본금, 본인의 주택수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다 포트폴리오를 다 정리해서 상담을 꼭 받아야지만 정확한 해답을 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거는 큰 틀로 봤을 때 통화량이 증가돼서 물가가 상승하고 인플레이션이 되는 이 부동산에서는 자산의 총량이 많아야지 유리한 측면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겁니다. 이해되십니까? 쫄지 마십시오. 부자가 되려면 그릇을 크게 가지셔야 돼요. 제가 만나보면 이 부자들은요, 굉장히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아요. 그분들도 인생 사는데 고민 걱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돈이 많아도 돈이 많아도 더 걱정이 더 많다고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은 배팅한다고. 어디에 배팅하는 겁니까? 미래에 배팅하는 겁니다. 미래에. 이해되십니까? 작은 나무만 보지 마시고 숲을 보시라고요. 이 취득세 고작 육천만 원 무서워서 투자 못하는 겁니까? 멀리 보면, 멀리 보면 얼마까지예요?
이십팔억인데 여기서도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. 여기서도 육천만 원 아까워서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, 반면에 부자들은 미래에 배팅한다고 이십팔억에 배팅한다고 이십팔억을 버신 분들이 이 취득세 고작 육천만 원이 돈이라고 생각 드시겠습니까? 그분들이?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시라고요. 이해되십니까? 따라서 일 주택보다 이 주택으로 가야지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